안녕하세요, 꼬라쏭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라송 부부입니다.
저희 꼬라쏭 부부는 오늘 홍천에 있는 모곡 밤벌 유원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에 반곡 밤벌 유원지를 와봤는데 너무 좋은 기억이 있어서 오늘은 어떤 구독자분께서 모곡 밤벌 유원지도 좋다고 말씀을 하셔서 오늘 한번 찾아가 보고 있고요. 도착해서 모곡 밤벌 유원지가 어떤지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곡 밤벌 유원지 적혀있다.
진입로가 완전히 좋아 보입니다.
진입로도 좋고 바닥도 괜찮네.
진입로 좋다. 여기가 모곡 밤벌 유원지 되겠습니다.
오늘 평일인데 와, 꽤 많다.
사람들 꽤 많다. 바닥도 여기도 자갈들이 꽤 상태가 좋네.
여기는 무슨 일인가요?
야,
저 길 건너편에까지 텐트가 빽빽해요.
저쪽도 비춰줘봐. <laughs> 야, 평일인데 사람들이 야, 이렇게 많을 줄은
와, 그니까 생각도 못했어.
한여름 같다. 야.
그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을 줄이야. <laughs> 저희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랜만에 불멍을 하려고 장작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개수대를 매점 이용 후에 사용해도 된대. <laughs> 여름에는 그래도 되나 보다.
그러게.
화장실도 매점 이용 시 <laughs> 사용. 샤워장도 있다. 고구마랑 장작 구입했습니다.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면 화장실 비밀번호를 <laughs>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화장실 사용할 수 있게.
무겁다.
<laughs>
조심해라, 이거 자빠지면 씨.
자빠지면 바로 갈 수 있겠는데?
그래.
빨리 갈 수 있겠다. 나 기분 좋아.
좋으면 됐어요.
날씨가 좋아서.
네.
늦가을 날씨 같아.
자, 오늘은 깔끔하게 잘 쳤습니다. 밑에 바람도 들어오지 말라고 돌들도 많이 고이고 오늘은 더 따뜻할 것 같습니다. 짜잔. 안에는 이렇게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치마를 잘 설치했습니다. 바람막이를 다이소 자석, 강력 자석으로. 자, 오늘 요리는 차돌박이 숙주볶음.
숙주볶음. 맞아. 이것도 같이 넣어.
고기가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저번에 먹다 남은 등심을 조금 섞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붙이고
불 세다. 이 기름에다가.
일단 고기를 건져내고 마늘하고
그 베트남 고추 이런 거 같아, 이것도.
응.
그럼 되겠다.
자,
되게 맛있을 것 같다, 이거.
양파랑 숙주랑 때려놓고
이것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저거 장을 넣으세요. 이렇게. 고추장이 아니고 간장 소스구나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바로 식기 전에.
응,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음.
너 밥을 넣었어 또 거기다가?
네. 빼, 그럼. 거기다가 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참기름 넣고 안 섞었는데. 맛있다. 칼칼하네.
응, 응,
베트남 고추 몇 개 들어갔다고? 오늘도 역시 소주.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밥에다 먹는 게 맞다, 이건.
응. 짜.
좀 간간하니까.
응,
여기다 쌀국수 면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다.
응,
어차피 고기니까.
응. 우동면도 괜찮을 것 같지? 우동사리로.
말 그대로 10,000원의 행복이네.
응. 근데 이런 걸 보면 차라리 밀키트 사 먹는 게 더 저렴한 것 같아.
아, 그렇지.
응,
간단하고.
응.
일단 야채 사면 집에서 손질을 다 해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해야 되는데,
집에서 더 모자란 재료들은 더 해오긴 하는데.
많은 것 같아도 양이 얼마 안 된다. <laughs> 딱 맞겠다 이게. 이거 먹고, 이거 먹어갖고 배가 완전히 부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서 밥 하나만 한 거야.
불멍하면서.
고구마 구워 먹고
고구마 구워 먹고 밤도 구워 먹고.
샤인머스켓도 있거든?
겨울철은 진짜 이렇게 원팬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치, 따뜻할 때 먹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생선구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설거지 양도 최소화하고.
여기서 그냥. 다음에 생선 사다가
아, 네.
구워서 먹자. <clears throat> 되게 짭짤한 거 좋아하는 사람 여기다가 밥 말아갖고 양념 떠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도 그 마음에 드는 밀키트들 뭐 대형마트나 이런데 아니면 인터넷에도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나는 좀,
맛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속재료들 뭐 한두 가지만 더 플러스 하시면은 이게 밀키트들이 워낙 양념이 세니까 좀 더 넣는 거는 크게 지장이 없더라고.
재료 안 넣으면 짜.
간단하게 맛있게 저녁을 먹었습니다. 여기는
모곡 반반 유원지.
모곡 밤벌 유원지 자갈밭에서 뭐지?
차돌 숙주볶음.
<laughs> 네가 얘기해 그럼.
물어보잖아. <laughs>
<laughs> 차돌 숙주볶음 빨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가 이름이 좀 오늘은 헷갈리지가 않아.
아까 엄청 헷갈리더만.
따뜻하다.
따뜻해 이제.
아이고, 바람아, 불면 안 돼.
안에 있을 땐 잘 못 느끼겠는데 바깥에 나오니까 그래도 쌀쌀하긴 하다. 입김이.
아, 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그치? 아, 바람만 <laughs> 이쪽으로 안 불었으면 좋겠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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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시골에서 갖고 온,
토종밤.
토종밤.
한겨울에 이렇게 캠핑하는 사람들이 많을 줄 몰랐어.
<laughs> 여기만 많은 것 같아.
그치?
처음이야. 이렇게 많은 거.
여기가 화장실이 있으니까 그게 사람들한테는 좋은 거지.
야, 숯이 아깝다.
그치? 그러니까 고기를 꺼 먹어야 될 것 같아. 밤은 언제 놔? 이거 숯 떼면?
일단 석쇠를 올려야 되니까.
고기 구우시는 분 안 계시면 <laughs> 숯 가져가세요. <laughs>
진짜 맛있다고 얘기해줘. 야, 이거 잘 익었어. 우와, 김 나는 거 봐.
응.
야, 하나도 안 타고 조절 엄청 잘했어.
맛있겠다.
야, 이게, 어? 야, 맛있겠다.
맛없으면 화날 뻔했는데
중간에 먹은 밤고구마 중에 제일 달다.
맛있다. 비주얼 죽이는데?
맛도 죽였으면 좋겠다.
맛있을 것 같아.
일단은 오이를 찍어서. <laughs> 맛있어.
맛있어?
그 오이하고 해물하고 마늘 그 향이, 그리고 약간 고추가 들어서인지 매콤하네.
응. 응.
살짝.
느끼하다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 일단 오이를 먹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생겼어도 식성은 아메리칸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메리칸 스타일.
느끼한 거 많이 좋아합니다. 마요네즈, 뭐 버터 뭐 이렇게 들어간 거.
아니, 이거 처음에 빵이 우리가 갖고 온 게 좀 작아서 모자랄 줄 알았는데 안에 빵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못했지. 근데 밀키트라는 개념이 전부 다 있어야지 맞는 거잖아.
그렇지. 요리가 완성된 게 밀키트인 거니까.
근데 빵이 없을 거란 생각을 왜 했지? <laughs> 저희 무시동히터 아직 고치지 못했는데 꼭 고쳐야 되나라는 약간,
이 정도면 크게 뭐.
아니, 따뜻하긴 하겠지만 어차피 건조해서
오래 못 하니까.
틀고 잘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추위를 많이 타거나 약간 젊으신 분들은 그런 환경에서 안 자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야. 우리는 옛날에 왜 방에 자고 일어나면 물이 얼어있고 막 이랬던 방에서 자본 적이 있어서. <laughs> 근데 물이 안 얼었잖아. <laughs> 밖에 나와야 물이 얼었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옛날에 그런 집에서 어떻게 잤나 몰라. 어렸으니까.
다른 방법이 없었지.
응.
피해갈 수가 없으니까.
화장실도 밖에였고 <laughs> 푸세식이었고. 응.
자기 먹어.
응. 레드향이랑 귤이랑.
음.
응.
저 귤 꼭 먹어야 돼?
아니, 난 커피도 먹을 거라서 귤 먹으면 안 돼.
어디로 다 들어가? 어? 어디로 다 들어가?
배에 다 들어가. 오늘은 안 치우고 먹네. 참 먹는 것도 많아. 밥 먹고, 과일 먹고, 디저트 먹고. <laughs> 이거 먹어볼까?
그거 안 먹어가. 너무 달어.
아니, 커피랑 먹으니까.
너 자기, 너 자기 드세요. 그거.
이거 엄청 쓰잖아.
아,
그러면 달달한 거랑 어울리잖아. 나 이거 어제 안 먹었어? 자기 먹었지?
아니, 드세요.
근데 왜 눈빛이 그래?
<laughs>
<laughs> 아니, 코딱지만한 게.
이 하나만 먹을게.
네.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이쪽은 어제 우리가 진입한 길하고 반대쪽인데 쭉 내려오셔갖고 보리울이라고 돼 있네. 저 앞쪽에 보시면은 어제 밤에도 보니까 휘황찬란하더라고요. LED하고 뭐 등등 해서 저희가 과연 뭘까 궁금해가지고 저 초입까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유지인가?
낚시하신다.
아, 저 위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네.
응.
뭐가 잡히나?
잡히니까 그러지 않을까?
<laughs>
낭만이 있는데? <laughs>
아, 저기 외부 장작 반입 금지다. 여기는 보니까 사유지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에이, 우리는 저쪽이 낫습니다. <laughs> 한번 뭐 문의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보리울 오토 캠핑장. 일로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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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짠! 아, 출발을 해볼까요?
오늘도 깨끗이 잘 놀다 갑니다.
이제 밤벌 유원지를 나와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우, 커브가 장난이 아니네요. 잘 쉬고 갑니다.
진짜 많긴 많다. 에? 아.
워낙 넓어서 뭐 많이 와도 차대기는 진짜 많을 것 같아.
차댈 때는 뭐,
홍천이 확실히 접근성이 우리가 좀 가까운 편이잖아, 집에서.
에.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한 시간이면 딱 좋은 것 같아.
이게 모곡이 편의점이나 화장실이나 그런 시설이 많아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아. 저기 반월보다.
그렇지. 확실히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식당이나 이런 것들이 많았잖아. 편의점이나 이런 게. 그래서. 근데 너무 많으니까 나는 조금 더 조용하게 좀 지내고 싶으면 나는 방곡이 더 좋았던 것 같아. 그 바닥도 더 좋았고.
바닥은 방곡이 좀 낫지.
바닥도 좋았고 좀 깔끔했어, 방곡이. 여기보다. 근데 view는 솔직히 반월이 좀 더 예뻤어. 산view랑 그때 되게 예뻤거든.
반월이 아니고 반곡.
방곡.
예. view는 반곡이 조금 더 예뻤다는 거.
내가 자꾸 반월이라 그러지.
<laughs>
방곡, 반월. <laughs> 오늘 같은 날에는 진짜 밖에 그냥 의자 하나 놓고 불멍하거나, 아니 불멍 안 해도 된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물멍하기도 좋은 날씨였을 것 같아. 아까 차 안에도 따뜻하더라.
지금 정리하냐고 조금 움직였더니 땀이 좀 나고 좀 지금 많이 덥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햇살도 좋고 기온도 적당하고.
지금 4도, 5도 정도 되는데 햇살이 좋은 날 4, 5도는 진짜 따뜻해. <laughs>
모곡 밤벌 유원지에서 하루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한번 찾아와서 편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부지도 넓고 주변에 편의시설도 많으니까
한여름에도 여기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이잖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꼬라쏭 부부는 다음 주에도 멋진 장소 그리고 멋진 지역 확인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뵐게요.
꼭.